자, 좀 귀엽게 생긴 편이에요.
갈 때가 됐나베.
중고등이라고 한단 말이야, 진짜. 다 중고등이라고 해준다고요, 저 보면. 아니, 진짜라니까?
어, 아무래도 양심이 뒤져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진짜, 나, 진짠데. 와. 저 급식 되게 잘 먹었거든요.
솜 말대가리.
그거 스킨이에요, 스킨.
저 아직 학식충이에요, 학식충. 모르가나?
죽으셨다.
모르가나 이쁜데? 모르가나 정도면. 리신? 아, 리신은 알아요. 진짜로 혼난다. 봤네? 봤구나, 너.
아, 쿠마요.
으흐.
또 망쳐, 또 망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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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컴퓨터 멈췄어, 진짜로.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잘 가시고요. 하나, 둘, 셋.
아하, 야, 넘어가고 있는데 때리기 있기. 나도 죽겠네, 내 캐릭터? 아! 하, 야, 가. 저리로 가. 아, 그 정도구나.
어, 피 생각.
아! 아니, 가자마자 있는 게 어딨어, 솔직히.
망했어요.
아, 에바, 진짜 에바, 싸베바, 싸베바, 싸베바. 진짜 잠시 싸베바.
솜니 왜 거기 누웠어요? 아, 솜니 왜 누워있어 거기?
아, 에바, 진짜. 살려줘, 빨리. <laughs> 살려줘, 빨리. 회복시켜줘, 빨리.
네, 어?
오잖아, 오잖아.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아, 스프린트도 없네.
정면 어그로 끌게요.
아! 아, 야, <laughs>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이거 부상인데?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거짓말쟁이.
바로 뛰어요. 이거 회복 못해요.
네, 바로 뛸게요. 켜봐.
얘 그거다.
뭐야?
보는 것 같아요, 방금.
그쵸. 어, 나를 어떻게 알지? 잉, 잉, 살려줘. 그럼 나, 야, 보고 있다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아, 살려줘. 살려줘.
그리고 얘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똥고기 타워 깔리잖아요.
아! 아!
진짜 빨등에 붙은 곳.
네.
그거 보자마자 바로 저한테 왔거든요.
어, 신경독인데 이거. 잘 가요.
아, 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살려줘. 아, 진짜네. 보고 있나 보다. <laughs>
아, 트위치라서 그냥.
바로.
아, 귀여운 친구가 있네요, 여기.
아, 방송으로 아는 건가 설마?
아, 이 친구 방송 좀 많이. 아, 어차피 마지막 인생. 도박이지.
와, 이거를 상작강을 하시네.
아, 어차피 인생. 아무것도 없지. 어?
붙었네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Moving, moving.
아!
인생 글렀군. 제가 대신 맞을게요. 야, 야. 야, 그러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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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어, 이거 둘 다 죽겠는데 이러다가.
아, 하, 이 친구 봐라. 방송 좀 재미를 안 해. 아! <laughs> 와,
방금 살아가는 상상함.
아, 저도요. 아, 사는 상상했어. 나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했는데. 놔줄 거야? 놔줄 거야? 놔줄 거야? 아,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 미안해. 아, <laughs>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살려줘. 아, 내가 미안해. 아, 내가 미안해. 그러지 마. 또 맞겠지?
일어나면 또 갑자기.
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더러워하지 마. 더러워하지 마. 더러워하지 마. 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미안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아, 진짜 너무해.
쩔, 쩔, 쩔.
아, 무서워, 하지 마. 어. 아, 어, 어, 미안해.
오.
어, 미안해. 알았어, 아무것도 안 할게, 아무것도 안 할게. 뭐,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오야, 공속별.
나 뭐 할까? 돌까? 뭐 할까, 나?
아...
아, 어, 언니, 언니, 언니 살려줘. 아, 어, 살려줘.
오, moving.
어, 저기 개 무서워.
Moving, moving.
어, 어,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와, 진짜 무섭다. 가네, 친구. 친구 가네. 갔다, 어, 갖고 와. 기다릴게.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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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 제게 도끼를 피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laughs> 아, 아, 맞았어. 정통이야. 아, 뚝배기 잘 깨시네, 이 친구.
그, 응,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우와, 우와, 이 친구 예측사 잘해.
어, 저 친구 에임이 안 좋네.
아, 무섭다. 진짜 무섭다.
아, 나머지 하나 돌리고 계시네. 솜님 거기서 좀 더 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우리 도끼 뺑뺑 해볼까?
어, 안 들어가는데요, 이거?
조심해요, 글로 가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당당하신데, 너무?
안 돼, 안 돼. 야, 친구 한 명은 있어줘야지. 나 혼자 힘들어. 친구 한 명만 있게 해줘, 제발.
아, 붙여주나? 둘이, 둘이 붙여주는 것 같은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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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걸었으면 진짜 저쪽에 걸었겠죠. 돌리래요. 싫어하지 말고.
아, 이거 돌려? 아, 이게 그거예요? 이 뜻이? 아, 아, 나, 수, 수리상자도 쓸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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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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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네. <laughs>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저거. 저 춤추는 거 봐.
점프하면 던지겠다는 건가, 저거?
와우. <laughs> 안 돼, 안 돼? 뭐, 아니야? 이거 맞아? 아, 하지 마세요, 제발. <laughs> 아, 무서워. <laughs> 살려줘. 살려줘. 가셨다, 가셨다.
어, 도끼 채우러 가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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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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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빨리 튀어, 튀어, 튀어.
머리 아프다. 예.
길을 잃었다.
살인마가 문 열어줘요. 착하게.
우와. 아야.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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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뛰어서 가라는 것 같은데,
<laughs> 기어서 가라고? 아, 저는 시간이 좀 없는데 기어서 갈 수 있을까요?
아, 아.
쌉가능, 쌉가능.
아, 싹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켰다.
들어서 던져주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면은.
아, 살려줘.
설마, 내려놓고 또.
다시 하래. 간다.
<laughs> 아, 이거 경주야? 아, 이거 경주하라고? 어, 내가 이길 수 있어. <laughs> 내가 이길 수 있어.
아!
세상.
와, 이거 같이 가라고, 친구들이.
레전드가 아니냐?
와, 레전드, 진짜.
와, 갓겜 꿀잼이네.
어, 친구랑 같이 가래, 같이. 와.
아, 이 친구 방송 안 해.
재밌네. 어, 고마워, 친구.